이쪽에도 쓰시면 되고요. 앞쪽에. 이쪽으로 일렬로 쓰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걸로 쓰시면 돼요. 예. 됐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무위 소속 그 더불어민주당 대협력위원장 원내대변인 국회의원 김현정입니다. 오늘은 본회의 심사를 앞둔 노동조합법 이 조 삼 조 개정안, 어, 개정안 이른바 노란봉투법의 입법을 촉구하는 현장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특히 오늘 이 자리에는 금융과 공공, 민간 부분 곳곳에서 일하는 콜센터 노동자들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콜센터 노동 현장이야말로 노란봉투법의 의미와 필요성을 가장 생생하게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콜센터 노동 현장은 원청의 하청, 하청의 하청 등 진짜 사장이 누구인지 알 수 없는 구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위험한 일, 굳은 일은 떠넘기기 일쑤이고 억울하게 해고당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노란봉투법은 바로 이러한 노동 현장의 모순을 없애고 공정한 노사관계를 정립해서 노사가 힘을 모아 상생의 길을 찾는 어, 법입니다. 이미 과거 국회부터 충분한 숙의가 있었음에도 윤석열 정부가 두 차례나 거부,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지연시켰습니다. 이제라도 땀 흘려 일하는 사람이 정당한 대가를 받고 일하러 나간 곳에서 죽지 않을 권리를 보장하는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앞으로도 노동자들의 노동권이 보장되는 사회를 위해서 어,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어, 그럼 오늘 기자회견에 함께해 주신 어, 노동자 여러분들을 소개, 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김근영 공공운수노조 <clears throat> 국민건강보험 고객센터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윤희 서비스연맹 에스에이치 공사 콜센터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김현주 공공운수노조 든든한 콜센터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은영 사무금노조 라이나 손해보험 콜센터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남미경 서비스 일반노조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윤숙 서비스 일반노조 한국장학재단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유주환 티시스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선명 국민권익위 공무직분회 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호세아 민주노총 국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그럼 오늘 현장 발언은 어, 우리 김근영 지부장님, 그리고 최윤희 지회장님, 그리고 김현주 지부장님, 박은영 지부장님 순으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근영 지부장님 발언해 주십시오.
네, 방금 소개받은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국민건강보험 고객센터 지부 지부장 김금영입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비정규직 천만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정치인들은 노동약자 보호를 외치고 정책 자료에는 상생과 포용이 넘쳐납니다. 그러나 비정규직 노동자가 단결의 권리를 주장하는 순간 제도와 구조는 벽이 되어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 벽의 핵심에는 노조법 이 조, 삼 조의 구조적 결함이 있었습니다. 사용자 개념이 협소하게 정의되어 원청은 책임을 회피했고 간접고용 노동자는 법 앞에서 사용자 없는 노동자로 방치되었습니다. 이 부당함을 끝내기 위해 우리는 오랜 세월 투쟁해왔고 마침내 국회가 노조법 이 조, 삼 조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는 한국 노동운동사의 길이 남을 쾌거이자 비정규직 간접고용 노동자들에게 헌법이 부여한 권리를 되돌려준 역사적 전진입니다. 이 법은 노동자의 생존권과 평등권을 복원하고 헌법이 약속한 노동 삼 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하는 초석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법 통과가 끝이 아닙니다. 이제는 그 취지를 온전히 살려 후속 제도와 정책으로 완성해야 합니다. 노동자가 법의 문 앞에서 또다시 발이 묶이지 않도록 행정, 사법, 현장에서 신속하고 일관된 적용이 필요합니다. 원청 책임을 회피하는 위탁, 도급 구조를 전면 재검토하고 사용자 책임을 명확히 하는 집행체제를 갖춰야 합니다. 건강보험 고객센터 상담사들의 현실이 이 과제가 왜 시급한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십구 년째 최저임금 수준의 임금을 받으며 불투명한 도급 구조 속에서 인건비 체계조차 알 수 없는 현실에 갇혀 있습니다. 인센티브란 이름으로 감시와 경쟁이 강화되었고 도급비 인상은 어렵다면서 계산 방식은 공개하지 않습니다. 헤드셋 하나 교체하는 것도 원청 승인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예산, 항목 취급을 받으며 십 년, 이십 년을 일해도 임금은 그대로인 삶은 정제되고 희망은 사라집니다. 이 모순을 끝내기 위해 우리는 오 년간 싸워왔고 이천이십일 년 공단과 정규직 전환에 합의를 했지만 이행은 멈춰 있습니다. 대신 공단은 에이아이 상담 시스템을 도입하여 다시 또 고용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 도입은 해고가 아닙니다. 라는 무책임한 말만 반복합니다. 정부가 공단이 이제는 응답해야 할 때입니다. 비정규직 철폐와 정규직 전환은 시대의 요구이며 그 책임은 국가에 있습니다. 자회사, 무기계약직 같은 불안전한 방식이 아니라 실질적 처우 개선과 고용 안정을 보장하는 직접 고용으로 나서야 합니다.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노동의 권리는 유보될 수 없는 인간의 기본권입니다. 노조법 개정이라는 제도적 승리를 토대로 현장의 변화를 실현해야 합니다.
국민건강보험 고객센터 지부는 모든 노동자가 차별받지 않고 노조할 권리를 누리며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그날까지 멈추지 않겠습니다. 이제는 집행, 적용, 현장 변화를 완성해야 할 때입니다. 중간자치 근절, 비정규직 철폐, 정규직 전환. 우리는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네, 다음 최윤희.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주택도시개발공사 콜센터 상담원 최윤희입니다. 저희 콜센터는 임대주택, 분양 등 서울시민의 주거와 직결된 상담을 담당하는 공공서비스의 첫 번째 창구입니다. 상시 지속적인 업무이기에 문재인 정부 시절 추진된 공공기관 비정규직 제로화 정책에 따라 정규직 전환 대상에 포함됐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서울시는 기관 직접 고용을 공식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오늘까지 우리는 여전히 이 년마다 계약을 갱신해야 하는 민간위탁 노동자로 남아 있습니다. 지난 사 년간 노사전 협의회에서 수차례 논의했지만 공사는 공정채용, 정원 증가 불가 등의 이유로 결정을 미루었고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 이후 협의는 완전히 멈췄습니다. 정부는 결정을 내리고도 끝까지 이행하지 않았고 갈등을 방치했습니다. 다른 공공기관 콜센터의 상황도 다르지 않습니다. 국세청과 장학, 한국장학재단은 밀실 행정으로 민간위탁 결정을 내려버렸습니다. 그 결과 국세청 콜센터에서는 위탁업체의 도급비 횡령과 퇴직금 부당지급 사건이 발생해 소송 중이며 한국장학재단은 노동자와 단 한 차례의 논의도 없이 콜센터 노동자 오십일 명을 감축하고 사업장 대구 이전을 발표했습니다. 게다가 각각의 사업장의 임금 체계도 다 제각각입니다. 민간위탁 사업장은 각 기관의 원청의 업무보다는 콜센터의 인력관리를 하고 그 인원에 따라 수익을 창출하는 중간 업체입니다. 노동조합이 없다면 노동자의 인권이나 권리를 찾기 힘든 곳이 바로 콜센터 사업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민간위탁 구조의 불안정성과 비인권성을 보여주는 현실입니다. 저희는 더 이상 일, 이 년마다 바뀌는 업체와 교섭하고 싶지 않습니다. 원청이 비용을 늘리지 않으면 임금 인상조차 불가능한 구조, 이 악순환을 끝내야 합니다. 콜센터의 예산과 정원을 실제적으로 운영하는 원청과 교섭을 해야 합니다. 정부는 원청이 책임을 다 하도록 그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비정규직을 양산하는 법은 만들어서 계속 확산시키면서 책임지지 않겠다는 것은 정부의 직무유기입니다. 이재명 정부에 강력히 요구합니다. 문재인 정부가 공공부문 상시지속 업무 비정규직을 정규직하겠다는 정책은 기관별로 책임을 떠넘기면서 결국 노노 갈등만 유발시키는 빛 좋은 개살구였습니다. 그렇게 돼서는 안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경기도지사 시절 경기도 콜센터 노동자들을 직접 고용했던 장본인이지 않습니까? 정부가 책임지고 공공부문 비정규직의 정규직을 완수해야 합니다.
우리가 항상 목소리를 낼 때 누군가는 말을 합니다. 당신들은 에이아이로 대체될 것이다. 정부는 정부에게 묻습니다. 에이아이로 대체될 수 있다는 이유로 수많은 노동자를 포기하시겠습니까? 특히 가장 가까운 곳에서 국민을 맞이하는 콜센터 노동자에게 또다, 또다시 차가운 철퇴를 내리, 내리칠 겁니까? 지난 정부의 행동처럼 갈등을 유발시키고 관망할 예정이십니까? 저희는 이번에는 약속을 지키는 정부를 원합니다. 온전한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으로 하청 노동자의 목소리가 원청에 직접 전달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든든한 콜센터 지부 지부장 김현주라고 합니다. 저희 노동조합은 이름에서는 아실 수 없을 만큼 금융권 고객센터들을 많이 포함하고 있고 공공기관까지 포함된 콜센터만 있는 노동조합입니다. 먼저 국민의힘에서 불법 파업을 조장하는 법이라는 이름으로 플랜카드를 많이 걸었더라고요. 보셨나요? 기자님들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네, 노조법 이 조 삼 조는 불법 파업을 조장하는 법이 아닙니다. 해고를 막는 법입니다. 저희 금융권 콜센터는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미 많은 해고를 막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사람의 일자리를 빼앗고 있는 겁니다. 그런 와중에 해고를 마음껏 할 수 없게끔 해야 되는 정부가 아닌 법이 해고를 마음껏 할 수 있게끔 지금 노조법 이 조가 통과되지 않으면 많은 여성 상담사들이 일자리를 빼앗길 지경에 놓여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난해 오 대 시중은행의 이자 이익이 삼십구 조입니다. 그런 삼십구 조인 회사 중 하나은행은 용역비를 환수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고요? 네, 콜 실적이 좋지 않으면 상담사들에게 지급했던 임금의 일부 용역비를 그 다음 달에 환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삼십팔 조를 벌던 삼십구 조를 벌던 그들이 그렇게 벌어들인 수익을 상담사들을 목을 조으는 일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시는 십칠 년도에, 이천십칠 년도에 다음 소희가 세상을 떠났을 때 실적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그건 하나은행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현대해상이라는 누구나 알면 다 아는 그 그룹에서도 십오 분 단위로 실적을 쪼으고 있습니다. 십오 분 동안 이 분, 삼 분 화장실에 가면 안 되게끔 십오 분 단위의 이행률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험사 전체의 구조입니다. 뿐만 아니라 공정한 계약도 되지 않습니다. 언제든 얼마의 업무든 언제든 줄 수 있습니다. 이 불공정한 계약은 상담사들의 목을 조을 뿐만 아니라 업무를 수없이 확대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씨에스 같은 회사는 전국에 백 개가 넘는 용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원청에 따라서 처우는 그 현장마다 다릅니다. 이게 정말 용역회사가 사용자인 게 맞습니까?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현대해상은 이십여 년 동안 콜센터 상담사라는 이유만으로 같은 자회사 내에서 한 번의 성과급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정당한 파업을 했고 그 정당한 파업으로 저희는 제대로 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동조합이 쓸모가 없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그 업무를 동일하게 용역을 주었습니다. 본질적 업무에 대해서 위탁이 불가능하다는 것에 대한 법을 위반하면서 그 회사는 동일한 업무를 용역회사에게 넘겼습니다. 지금의 노조법 이, 삼 조가 통과되지 않으면 이 모든 상황들이 바뀌지 않습니다. 노동조합이 없는 곳에서는 단 일 분의 점심시간도 사용하지 못하는 상담사들이 아직 존재합니다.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노조법 이, 삼 조는 일부 노동자들을 위한 법인 것처럼 비아냥거릴 일이 아닙니다. 자살률이 가장 높은 나라, 여성 임금이 가장 낮은 나라, 남성과 여성의 차별이 끝도 없는 나라, 그 나라에서 제대로 된 법이 노조법 이 조가 통과되어야지만 저희 나라가 바로 설 수 있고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나라, 행복을 꿈꿀 수 있는 나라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라이나 손해보험 콜센터 지부 지부장 박은영입니다. 네. 저는 원청의 업무를 십오 년째 하고 있는 콜센터 상담사입니다. 원청의 업무를 묵묵히 해왔지만 수시로 바뀌는 하청구조 때문에 장기 근속을 인정받지도 못했고 인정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원청은 삼 년 또는 오 년마다 콜센터 상담사의 노동력을 입찰시장에 내놓습니다. 그 순간 우리의 경력, 실력, 노동의 가치는 헐값이 되고 저가로 낙찰된 하청이 결정되면 근무지부터 취업규칙 사 번까지 모두 바뀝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단 한 가지, 우리는 여전히 원청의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십사 년 일월 콜센터 입찰 소식을 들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세 개 센터를 모두 쪼개서 분할 입찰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저희, 저희는 노조는 분할 입찰을 받기 위해서, 그리고 고용승계, 단협승계, 연차승계를 지키기 위해서 추운 겨울 눈보라를 맞으며 원청 앞에서 사십오 일 동안 피켓 시위를 했습니다. 입장문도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답변이 이랬습니다. 우리는 항상 협상 과정에서 비조합에 전달, 전달하겠으나 근로조건 등 선정업체 경영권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강제할 수 없다. 저는 그 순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왜 비정규직이 정규직을 그토록 원하고 있는지, 왜 원청의 책임 강화를 외쳤는지 말입니다. 이 구조가 바뀌지 않는 한 우리 고용 불안은 평생 반복될 것입니다.
이번 계약은 삼 년입니다. 삼 년 뒤에도 우리는 또다시 원청 앞에서 고용보장을 외쳐야 할 것입니다. 이미 많은 상담사들이 벌써부터 삼 년 뒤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노조법 이삼 조 개정은 선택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원청이 진짜 사용자로서 책임을 지도록 만드는 법, 이것만이 우리의 살길입니다. 저는 약속드립니다. 두려워하지 맙시다. 고용불안에 떨지 않고 오직 일에만 집중할 수 있는 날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하청 그들만의 리그에서 우리 상담사의 노동이 헐값에 팔려나가는 현실을 끝장내려면 노조법 이, 삼 조는 반드시 통과시켜야만 합니다. 콜센터 하청 노동자는 동정의 대상이 아닙니다. 잘못된 구조를 변화, 잘못된 구조를 바꾸는 변화의 주체입니다. 이것이 상식이고 이것이 정의입니다. 저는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민주노총 콜센터 노동자 노조법 개정 촉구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